몰락과 흥왕. 범부의 죽음은 몰락하는 것이다. 몰락은 소득이 없이 죽는 것이다. 살아서 무엇을 이루었다고 해도 그것은 단지 폐하여서 사라지는 결과만 있다. 범부의 몰락은 몰락으로 그치지 않는다. 몰락했기 때문에 그 과보를 받아 다시 태어난다. 다시 태어나기 때문에 몰락이다. 성자의 죽음은 흥왕하는 것이다. 흥왕은 소득을 얻고 죽는 것이다. 죽을 때 몰락하지 않고 흥왕을 하면 과보가 소멸되어 다시 태어나지 않는다. 다시 태어나지 않기 때문에 흥왕하는 것이다. 죽음은 누구에게나 있는 것이지만 어떻게 죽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다. 왜 몰락하는가? 집착했기 때문이다. 집착하면 반드시 집착한 대상으로 인해 몰락한다. 돈을 집착하면 돈 때문에 몰락하고, 사랑을 집착하면 사랑 때문에 몰락한다. 종교를 집착해도 종교 때문에 몰락한다. 무엇이나 집착을 하면 있는 그대로의 진실을 보지 못하고 왜곡한다. 왜 흥왕하는가? 집착하지 않기 때문이다. 집착하지 않고 단지 필요해서 행하면 어떤 그물에도 걸리지 않는다. 이것이 새로운 원인을 만들지 않아 다시 태어남이 없는 성자의 삶이다.